캐리어를 뽑든 간에 일단은 자원 위주로 플레이하다가 아!
자, 한 방 있는데. 자, 오! 이야, 이거 이러면 도배고 뭐고 소용없죠.
그렇죠.
자, 갑니다. 강민 선수 갑니다.
할루시네이션.
야, 예.
자,
이병민 선수 털에.
자, 리콜 두 방입니다.
자, 리콜.
리콜 두 방이에요.
자, 방이죠. 두 대이기 때문에.
예, 두 방이고 여지껏 모았는데 말입니다.
자, 이음
자, 이거
아비터
강민 선수
강민.
어떤 것을 때릴까? 어떤 것을 자,
자, 팩토리 위주로. 그렇죠. 잘 들어갔습니다.
리콜!
잘 들어갔습니다.
리콜! 뭐야!
못
이거 어떻게 합니까, 이거를?
막아요, 이거는. 막기 너무 힘듭니다.
이야! 하이템블럭 당했어! 하이템블럭! 하이템블럭!
결국 강민.
하이템블럭!
너무 많아요, 예.
야, 이건 정말
너무.
이게 프로토스입니다.
야!
이게 프로토스입니다.
이게